저기 불면증을 이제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자, 우리 김 선생님께서는 불면증이 굉장히 심하셨을 때가 있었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예, 암, 저기 유방암 수술하시고 나서 거의 뭐 잠을 못 자셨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로 잠을 못 자셨는지 얼마나 힘들었는지 저 여쭤보고 싶네.
네. 어, 수술하, 예, 수술하고 그 항암 치료할 때요.
네, 네, 네.
그때 거의 하루에 한두 시간밖에 못 자고 거의 뜬 눈으로 거의 계속 지냈었거든요.
어, 그러면 한 어느 정도, 한 이 년 정도 지내셨다 그러셨나? 잠을 못 잔 게?
음, 항암 치료할 때가 그때 좀 그랬었고 그 뒤로 좀 괜찮아졌다가 그다음에 이제 나머지 면역 치료 계속 했을 때 그때 한 이 년 정도인가 일 년 반 정도 지났을 때 그때는 정말로 한 시간 정도밖에 못 잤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것도 채 못 자서 졸피뎀이라는 약을 먹고 잠을 자는데 졸피뎀을 먹으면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는 자는데 그 이후에는 깨고 그 이후 깨고 난 뒤로는 전혀 잠을 못 잤어요.
음. 자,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저, 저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그 면역 치료를 받을 때 못 주무셨, 못 주무신 거죠?
항암 치료할 때도 못 자긴 했는데 그때는 계속 병원에서 있으면서 케어를 계속 받았었거든요.
네.
그러고 이제 그 항암 치료,
그러면은, 음, 면역 치료를 얼마, 어느 정도 받았죠? 면역 치료를?
면역 치료는 음, 그, 한 이, 삼 년 받은 것 같아요.
오, 그럼 삼 년 동안 계속 못 주무셨네요?
삼 년까지는 아니고 그 텀이 있긴 있더라고요.
예.
그 계속 못 잔 건 아니었고 그 잠이 안 오던 시기가 있었, 있었거든요.
어, 어, 네.
그래서 너무 잠을 못 자서 졸피뎀을 먹다가 안 돼서 다시 이제 대학병원 신경정신과 가가지고 약 처방받고 그 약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별 도움을 사실 못 받았어요.
네. 아, 자, 그러면 한 일 년 반 동안 한 시간씩밖에 못 자면, 뭐, 굉장히 뭐 힘든 부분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어떤 부분이 아팠나요, 몸이? 못 자면 아픈가요?
음, 일단 몸이 굉장히 눈으로 봤을 땐 표시가 안 나지만 제가 이렇게 손가락을 접었을 때 아침에 손이 접어지지도 않고 약간 마비 비슷하게 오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잠 잘 못 자는 게 이게 계속 누적이 되다 보니까 몸은 아, 정신은 안 자는데 몸이 자요.
음,
그러면 이렇게 선생님하고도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얘기하고 있는 도중에 툭 떨어져요. 이게 몸이 힘들어서 잠깐 깜빡 자는지 뭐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그게 이제 자는 느낌은 아닌데 아무 생각이 없어지는 거죠.
네, 네, 그냥 이렇게 툭 순간.
어, 예, 예. 그러, 그래서 이제 잠을 자려고 뭐 노력하신 게 뭐 어떤 거가 있었어요?
그 일 년 반 후에는 이제 좀 자게 됐죠.
네.
그러면 그 일 년 반 후에는 얼마나 잤죠?
그때도 뭐 많이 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네 시간 정도만 자도 훨씬 살 것 같더라고요.
음,
왜냐면 잠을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만 자게 되면 이게 누적이 되니까 일단 밥맛이 없어요. 그럼 밥을 못 먹고, 그러면 무기력해지고, 움직이는 것 자체도 힘들어지고, 그러면 이제 아, 정말 살기 싫다.
어, 어, 어.
뭐 그것까지 오긴 하더라고요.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잠을 못 자게 되면 이제 막 의욕이 너무 없어지고, 막 사는 것도 귀찮아지고, 그렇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선생님께서 그 나중에 아로마를 배우게 되고, 그 아로마를 활용해서 그 이제 수면에 도움을 받으셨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이제 수면에 도움을 받으셨는지 그거 선생님 작성한 피피티를 보면서 저기 설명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자, 충분한 수면을 위한 아로마 테라피를 적용한 사례는요.
네.
저녁에 따뜻한 목욕물에 아로마를 풀어서 이제 목욕을 하는데요. 이때 이제 소금에, 소금에 제라늄과 라벤더를 먼저 혼합해서 이제 소금을 풀어서 샤워, 어, 이제 목욕을 하기도 하고요.
네.
목욕하기 힘들면 족욕이라도 했거든요.
아, 선생님 너무 말이 빨라서 우리가 다시 제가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니까 소금물에다가 제라늄 다섯 방울, 라벤더 다섯 방울 넣어서 목욕을 하신 거죠?
네, 네.
어, 네, 알겠어요.
담근 거. 네.
그리고 또 하신 게,
족욕. 목욕을 계속, 뭐, 계속 입욕을 할 수는 없을 때가 또 있잖아요, 상황상.
어, 좀, 예, 예.
그러면 족욕.
근데 제라늄 다섯 방울하고 라벤더 다섯 방울 족욕을 하신 거죠?
이제 족욕이니까 좀 뺐죠.
조-
한두 방울로.
어, 좀 더, 양을 좀 줄여서요?
네.
그럼 족욕할 때는 몇 방울로 하는 게 좋아요?
좀 제 컨디션에 따라서 아, 나 오늘 좀 많이 좀 많이 자야 될 것 같아. 그럴 경우는 한 두 방울씩 정도 넣고요.
어, 예.
그냥 할 때는 한 방울씩만 해도 괜찮더라고요.
아, 족욕할 때는 한 방울씩만 하면 되네요.
네.
네, 예, 알겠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요?
그다음에 이제 꿀잠 오일 블렌딩 해가지고 십 밀리리터 롤온에 만들어가지고 잠자리에서 이제 귀 뒤, 목 뒤, 척추, 발바닥에도 좀 바르기도 했거든요.
음,
근데 이때는 십 밀리리터에 십 퍼센트 블렌딩 하는데 오렌지 일곱 방울, cedarwood 두 방울, 세레니티 열 방울, 제라늄 한 방울 넣어가지고 향수처럼 이렇게 썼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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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선생님은 cedarwood를 어, 좀 자주 쓰시는데, cedarwood를 왜 여기다 넣으셨어요?
어, 시더우드가 나무계 오일- 오일이라 안정감을 주는 부분도 있어서 넣어봤어요.
예. 음. 아, 그냥, 어, 나무, 나무 오일이니까, 나무 계열 오일이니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냥 넣으신 거죠?
네,
그 전에 누구한테 뭐 넣어라 이런 말 들은 게 아니고?
네,
예, 근데 그 시더우드가 그 별명이 있잖아요. 혹시 별명 기억하세요?
네.
그 시험 문제도 나오고 막 그랬을 텐데. 시더우드가 가난한 자의 샌다우드라고.
지금 생각나는 건, 네네네, 맞아요.
선생님 만약에 샌다우드 넣어보셨어요? 여기에?
어, 여기에다는 안 넣고요.
예.
바디로션 만들 때 그때는 넣었어요.
아, 차이점이 있어요?
어, 바디로션은 어쨌거나 전체, 몸 전체를 다 바르긴 하잖아요.
음,
여기는 이제 부분이고.
예, 예.
음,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오렌지하고 시더우드하고 세레니티하고 제라늄을 넣었더니 잠자는데 도움이 되셨다는 거죠.
네.
뭐, 어느, 어느 만큼, 도,
얘가 뭐 입면을 도와주는 건 아닌데, 입면을 도와주진 않지만 제가 이제 자고 일어났을 때, 예를 들어서 똑같이 뭐 세 시간을 잤어, 네 시간을 잤어 했을 때, 일어날 때 그 개운함?
예, 예.
그게 좀 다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 아, 시간을 늘려준 건 아닌데, 그러니까 어, 자고 났을 때 훨씬 몸이 가볍고 깨끗, 저, 개운했다 이거죠?
예, 예. 네,
어, 선생님 한번 시더우드 대신에 한번 샌다루도 한번 넣어서 한번 사용해 보실래요?
네.
이거 여기에도 차이점이 어떤지 한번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근데 예, 저는 이제 그 시더우드가 가난한 자의 샌달우드라고 그래서 좀 비슷할 줄 알았어요. 효능이. 근데 그 제가 이제 샌달우드를 사용해 보니까 전혀 막 그 한 백 배 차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음,
효과가.
음,
그냥 샌달우드를 썼을 때는 열 시만 되면 그냥 잠이 탁 오더라고요. 무조건. 어, 선생님 한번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알려주시고요.
음.
그리고 또 다른 게 뭐 쓰셨나요?
네. 그다음에 이제 룸 스프레이 만들어가지고 침구류에 뿌리, 뿌렸거든요.
네.
이때는 백 밀리리터에 삼십 방울 정도 넣었는데 이때 베티버 한 방울, 세레니티 열다섯 방울, 오렌지 열 방울, 마조람 다섯 방울 넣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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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선생님은 그 언제나 오렌지를 좀 아- 저기 자주 애용하시네요.
근데 오렌지가 음, 행복하게 잠을 자게 해줄 수 있거든요.
예. 예. 어, 저는 이제 예전에는 오렌지가 뭐 그렇게 도움이 될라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선물로 드리는 오렌지 한 개 갖고 뭐 불면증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요즘은 이제 많이 쓰고 있어요.
음,
저 원래 좀 불면증이 뭐 크게 심한 건 아닌데 오렌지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그러면 어, 그 침구류에다 뿌리면 소독도 되겠네요.
음, 네,
어, 침구류 소독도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잠을 자는 데 도움도 되고. 예, 가- 감사해요. 저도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 선생님. 네, 한번 저도 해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